우리가 A의 배수다 그러면 A의 자연수가 곱해져 있는 걸 배수라고 해요. A 곱하기 네모. 그래서 네모가 자연수면은 우리가 이걸 A의 배수라고 하죠. 자, 그러면 18의 배수다 그러면 18에 어떤 자연수가 곱해진 거죠. 근데 잘 보면 18이라는 게 9 곱하기 2 곱하기거든요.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요걸 네모로 볼 수 있죠. 그죠? 그럼 이게 9 곱하기 어떤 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이건 9의 배수가 맞네요. 그렇죠? 18의 배수는 모두 9의 배수가 맞다. 그죠? 18의 배수는 모두 9의 배수가 맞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실제로 봐도 뭐 18의 배수 써보면 18, 36, 54, 72 이렇게 가잖아요. 그러면 이게 9 곱하기 2고, 이거 9 곱하기 4고, 9 곱하기 6이고, 9 곱하기 8이고 이렇게 되거든요. 다 9의 배수 맞죠? 18의 배수.